안녕하세요. 지호쌤입니다. 내신대비 시험특강 이항분포 관련된 총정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일 부, 이 부를 통해서 일 부에서는 이항분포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필수 개념들을 정리해봤고요. 이 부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유형들을 직접 한번 연습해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요, 유형 하나를 따로 좀 정리해보고자 하는데 바로 큰 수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를 보시면요, 교과서에 보통은 생각하기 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 부록처럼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내용만 나와 있고 이게 어떻게 시험에 문제화되는지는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친구들이 어 그냥 큰 수의 법칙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죠. 자, 근데 막상 시험에 딱 등장해서 큰 수 법칙 관련된 문제를 보면 처음 본 친구들은 잘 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쌤이 한번 유형을 좀 정리해보자 라는 거야. 이게 나오면 한 번쯤 봤던 친구들은 좀 손쉽게 풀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쌤이 정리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자, 같이 한번 보죠. 자, 큰 수의 법칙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모든 교과서에 이렇게 서술이 되어 있어요. 어떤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일 때 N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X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멘트만 보고도 아, 이항분포 관련되구나. 맞아요. 큰 수의 법칙은 이항분포 파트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총 시도 횟수가 n번이고요. 그때 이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가 X. 그리고 한 번 시도했을 때 정말 일어날 확률이 P에 해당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등식이 하나 성립한다는 건데요. 자, H는요, 임의의 양수를 뜻하고요. N의 값이 한없이 커지면 다음 식이 성립한다라는 건데 이 식이 의미하는 거를 알아두셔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라고 했을 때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요, 우리가 동전을 던져보도록 하죠. 그래서 동전을 던진다. 그래서 동전을 N번 던졌을 때 앞면이 X번 나온다. 그래서 앞면이 나온 횟수를 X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백 번을 던졌다고 해볼게요. 자, 백 번 던졌으면 앞면은 평균적으로 몇 번 나와야 됩니까? 그쵸? 수학적으로 보면 오십 번 나와야 되겠죠? 왜냐면 앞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잖아요. 자, 쌤이 말한 이분의 일이라는 건요, 바로 앞면이 나올 확률을 이야기하는 건데 수학적 확률을 이야기한 거예요.
수학적으로 보자면 앞면, 뒷면 두 종류잖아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니까 이분의 일의 확률이죠. 그래서 백 번 시도했으면 사실상 오십 번이 나와야 맞는데 사실 그렇게 나오지는 않죠. 그래서 쌤이 예를 들어 진짜 백 번을 하잖아요. 백 번 중에서 딱 오십 번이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고, 예를 들어서 뭐 오십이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사십팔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좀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쌤이요, 통계적 확률이라는 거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백 번 시도했더니 실제로 오십 번 나오지 않고 오십이 번 나오던데요? 라고 한다면 이건 실제로 해, 해서 나온 결과, 즉 통계적 확률이 되겠죠. 그래서 수학적 확률과 통계적 확률은 같지는 않을 거예요. 맞죠? 그죠? 그래서 또 한 번 시도하면 또 오십이가 아니라 뭐 사십팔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사십칠 번이 나왔다가 어쩌다가 또 오십 번 나오기도 하고 막 그렇죠. 그래서 완벽하게 둘이 똑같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겁니다. 맞아요? 오케이. 그랬을 때 우리가 이렇게 좀 일반화시켜 쓰자면 수학적 확률은 이분의 일인 건 확실해요. 근데 통계적 확률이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쓸 수 있냐? 총 시도 횟수분의 정말 일어난 횟수. 그래서 n번 중에서 지금 x번이 나온 거니까 n분의 x라고 요 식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n분의 x, 아, n번 중에 x번 일어났다. 총 시도 횟수 중에 일어난 횟수, 이걸 뭐라고 읽는다? 통계적 확률이라고 읽는다. 그럼 봐보세요. 이 등식이 의미하는 거를 해석해 보려고요. n분의 x 쌤이 체크한 게 이게 뭐라고요? 바로 통계적 확률입니다. 통계적 확률과 뒤에 있는 p는 뭘 의미해요? 수학적 확률이야. 이해하시죠? 자, 주, 어, 동전으로 따지면 동전이 앞면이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수학적 확률이 되는 거죠. 그럼 그걸 둘이 빼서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뭐냐면 둘의 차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쵸? 그럼 둘의 차가 h보다 작을 확률이란 뜻인데 무슨 얘기냐? h가 지금 임의의 양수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임의라는 건 랜덤. 어떤 양수를 넣든 이 부등식이 성립할 확률이 일입니다. 라는 얘기는 백 퍼센트 무조건 일어난다 이런 얘기죠. 무슨 얘기냐? H가 임의의 양수예요. 임의의 양수보다 작은 값이라는 건 쌤이 체크하고 있는 이 좌변이 있죠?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를 의미하는 건데 이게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좌변이 영이면요. 영은요. 어떤 양수보다도 여기 h의 어떤 임의의 양수 어떤 걸 넣더라도 그 양수보다는 작은 건 영밖에 없죠. 그쵸? 심지어 임의 양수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이렇게 작은 수를 넣어도 성립하려면 이게 좌변이 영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는 식을 굉장히 복잡하게 얘기했을 뿐 사실상은 쌤이 동그라미 친 거 있죠? 바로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가 영이 된다라는 건 무슨 얘기죠? 둘이 같다는 얘기죠. 그쵸? 자, 해석합니다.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같을 확률이란 뜻이야.
아, 둘이 같아질 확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라는 건데 어떠면 이 멘트가 중요한 거죠. n이 한없이 커지면. 쌤이 백 번 했을 때는 딱 오십 번이 안 나왔죠. 하지만 천 번 했을 때는 이 수학적 확률에 가까워질 거예요. 천 번 했을 때 딱 오백 번이 나오진 않겠지만 앞서서 백 번 한 것보다는 훨씬 더 가까워질 거다라고 충분히 우리가 납득할 수 있죠. 근데 만 번 하면 조금 더 수학적 확률에 통계적 확률이 가까워질 거고요. 십만 번 하면, 백만 번 하면, 천만 번 하면 이런 식으로 n의 값이 한없이 커진다라는 거. n을 어디? 무한대. 무한히 많이 하다 보면 결국엔 그 통계적 확률은 수학적 확률과 어떻게 될 거다? 같아질 것입니다. 라는 걸 설명하고 있는 것이다. 자, 이 등식이 의미하는 것이 그겁니다. 그래서 보통은요, 요렇게 등식 나오고 n이 한없이 커지면 멘트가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극한이니까 n이 무한대로 가면요, 즉 총 시도 횟수가 무한대로 가면 n분의 x 뭐라고요? 즉 통계적 확률, n번 중에 x번이 나왔으니까 이 통계적 확률과 p라는 수학적 확률의 차가, 자, 둘이 같아집니다 라는 건 이게 등호로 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임의의 양수인 h보다 작다라는 게 바로 이게 영이란 이야기. 즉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이 같아질 확률이 얼마가 됩니다? 일이 됩니다. 그래서 둘이 같아집니다 라는 뜻이에요. 뭐가 붙으면 n이 한없이 커지면 이라는 전제가 붙으면 그럴 것이다. 이해가셨습니까? 오케이. 자, 이해를 했다면요, 이게 문제로 어떻게 나오냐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교과서에도 나온 이야기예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해 주셨을 거거든요. 그런데 교과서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내용만 있고 어떻게 문제가 출제되는지가 없어요. 그거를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보세요. 두 가지 형태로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의미를 해석할 수 있니? 라는 거야. 보세요. 주사위 한 개를 n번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x 이렇게 나오면 우리는 당연히 이항분포를 떠올려요. 그래서 B, N 총 시도 횟수고요. P는요. 자, 한 번 시도했을 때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 되겠죠. 뭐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맞아요. 근데 이런 이항분포 문제에서 갑자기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P값을 구해 이런단 말이죠. 그럼 이게 뭐지? 라고 했을 때, 자, 앞서도 봤어. N, 총 시도 횟수를 무한히, 무한히 많이 하면 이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가, 그쵸, 둘이 똑같아지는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까워집니다. 이런 얘기였잖아요. 그때 이 등식을 만족하는 P값을 구하라 라는 건데 P가 뭔 거 알아요? 그치, 수학적 확률인 걸 알아요. 그래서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P값을 구하라 이렇게 출제가 된단 말이죠. 그때 P가 뭘 의미한다? 수학적 확률, 이 우리가 이분의 일이라는 요 값을 그냥 구하라는 뜻이구나. 굉장히 간단하죠. 그렇죠? 그래서 요 등식 주어지고 P값 구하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요 P자리 있죠? 비엔피의 P자리.
홀수가 나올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그냥 간단하죠. 그래서 한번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이 문제 나오면 되게 반갑게 그냥 맞출 수 있더라. 됐습니다. 자, 이건 등식을 해석하는 입장이고요. 즉 큰 수의 법칙이라는 걸 해석하는 입장이라면 해석이 아니고요. 직접 계산하는 문제 나와요. 보세요. 자, 이런 문제입니다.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비슷하지가 않아요. 동전을 사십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온 횟수를 x라고 하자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항분포고요. 총 시도 횟수 사십 번. 자, 한 번 시도했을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죠. 이렇게 비엠피 이렇게 놓고 시작할 텐데, 자, 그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뭐 언뜻 보면 사십 번 중에 x번 나왔구나. 그래요. 이건 통계적 확률이고 이건 수학적 확률이야. 그러면 둘의 차를 의미하는 건데 여기가 임의의 양수 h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앞서서는 여기가 그냥 임의의 양수 h 이렇게 나왔는데 이 h가 아니라 직접적인 어떤 특정 양수가 딱 나왔어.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가 십분의 일보다 작을 확률을 구하시오. 그러면 어, 어떡하지? 라는 건데 어떡하지?가 아니고요. 선생님 밑줄은 이 부등식을 그냥 풀이해 주시면 돼요. 즉 이걸 해석해 보면 그냥 이 부등식이 만족할 확률은 뭐야? 라는 거잖아요. 이 부등식 풀면 되지 그냥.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이니까 사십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요. 절대값이 십분의 일이 되는 건 마이너스 십분의 일과 십분의 두 수 사이 범위다. 우리가 이거 풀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각변에 이제 이분의 일을 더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일이라는 건 뭐 십분의 오니까요. 더하면 십분의 사 이렇게 돼 있고 십분의 오 더하면 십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사십을 다 곱하자고요. 그러면 사십을 곱하면 여기 십육이 돼 있고 여기다 사십 곱하면 이십사. 그래서 어떻게 됐냐? 이 밑줄은 부등식을 풀이한 게 이거야. 그러면 이 부등식을 만족할 확률 구해 라는 거는 그래요. 쌤이 이렇게 써도 되죠? 이렇게 우선 바꾸어 놔라. 부등식 풀이를 해서. 그런 다음에 해석하면 된다. 저 부등식이 성립할 확률이라는 건 아, x가 십육보다 크고 이십사보다 작을 확률이라는 건데, 아, x라는 건 일어나는 횟수, 즉 앞면이 나오는 횟수니까 횟수는 자연수여야 되겠죠. 그래서 x가 십육보다 큰 십칠일 때, 자, x가 십팔일 확률, 즉 열여덟 번 일어날 확률, 앞면이 열아홉 번 나올 확률, 이런 식으로 계속 더하라는 얘기죠. 어디까지요? 스물세 번 나올 확률까지 더하라는 이야기. 근데 우린 배웠습니다. 앞서서 쌤이 정리해 드렸잖아요. 자, 이항분포에서 이런 특정 확률을 물어보는 건 다 독립시행의 확률이다. 그래서 그냥 일반화 시켜보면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엑스번 일어날 확률이라는 건데 이 x가 지금 뭐예요? 십칠에서부터 이십삼까지 대입해서 더하는 상황, 시그마로 표현할 수 있더라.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요. 십칠 그리고 이십삼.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요걸 어떻게 쓰죠? 우리가 바로 엔씨엑스에 이렇게 쓰는데 지금 사십 번이니까 사십 씨엑스에 자, 이분의 일에 그래요. 바로 x승 또 q 값이 이분의 일이죠. 사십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어차피 p하고 q하고 똑같을 때는 우리가 한꺼번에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그마 x가 십칠부터 이십삼까지 사십 씨엑스에 자, 이분의 일에 이렇게 곱하면 사십삼, 요 빼기예요. 사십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더라 라는 거였죠. 그래서 정답을 좀 확인해 보자면 몇 번에 있나요? 음, 네, 삼 번이네요. 그쵸? 이렇게 해서 삼 번이 정답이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죠. 좋아요. 아, 이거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게끔 낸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요 부등식이 나오면 그냥 당황하지 마시고요. 이항분포 쪽에서 이 부등식을 만족할 확률이니까 이 부등식 그냥 푸시라고요. 그러면 요 x 변수에 대해서 쭉 독립시행 확률 합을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구하는 건데, 다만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삼 번이 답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표준정규 분포표, 즉 Z에 관한 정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표준화시켜서 구하는 거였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 이렇게. 자, 요게 지금 이게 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표준화시켜서 구하게끔 나온다면 이거를 정규분포로 바꾸는 거였죠. 그래서 요거 엠피 구하면 이십, 그게 평균이었고요. 그 다음에 엠피큐 곱하면 엠피큐 여기다 이분의 일 또 곱하니까 십이네요. 그러면 루트 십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였죠. 그래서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건데 사실상은 등호로 좀 바꿔주자면 십육보다 크다니까 십칠부터죠. 그래서 십칠 이상 바로 이십삼 이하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고요. 저거를 이제 우리가 표준화시킬 수 있더라라는 거였죠. 됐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표준화시키면 십칠에서요. 뭐 빼고 평균 빼고 자, 시그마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Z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십삼에서 그 다음에 뭐 빼고 이십 빼고 루트 십 이렇게 될 텐데, 자, 이거는 지금 당장 계산은 안 되죠. 그쵸? 어, 만약에 그렇게 낼 거면 요 계산이 좀 깔끔하게 떨어지게끔 해서 어, 출제가 될 것이다. 이해가셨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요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왔을 때 Z표가 있는지 보시라고요. 없으면 이렇게 삼 번처럼 마무리가 되는 것이고, Z표가 있으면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과정만 설명해 드렸어요. 가이드로. 이렇게 해서 정규분포로 가서 정규분포 이용해서 표준화시켜서 구해줘야 된다. 이렇게 두 가지 방향입니다. 됐죠? 그래서 큰 수의 법칙이라고 나오는 거. 이렇게 크게 보면 유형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항분포에서 출제될 수 있는 시험에 나오는 어, 유형들을 쭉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서요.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쌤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